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는 제가 합기도를 통해서 이 기수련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 기수련을 하면서, 이 기공 수련을 하면서 뭐 유체 이탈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기춤 이런 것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혈자리를 뚫는 것, 기로서 혈자리를 뚫는 것 이런 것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정좌로 앉은 자세에서 이렇게 팡 하고 튀어 올라서 한 뭐 1m 20, 40까지 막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공이 튀듯이 팡 튀어 오르는 그런 경험도 했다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귀신들과 본격적으로 조우하게 된 그 치유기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기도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유튜브를 보는 모든 우리 시청자분들을 축복해 주시옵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때는 제가 대학을 합격해 놓고 좀 쉬고 노는 그 기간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저희 집 옆에 이제 초등학교가 있었는데, 그 초등학교 담 쪽에 이제 길을 걷고 있는데 그 옆에 이제 상가가 있는데 그 상가 2층에 치유기공이라는 제가 간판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공은 이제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수련을 한 5년, 4년, 5년 정도 수련을 한 상태였고, 그리고 뭐 기공 수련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신비한 체험도 한 상태였고, 그래서 이 기공에 대해서는 나도 어느 정도 뭐 알고 있다, 나도 어느 정도 수련을 했다라는 이제 그런 자신감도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치유기공이라는 거는 제가 이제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기공이라는 이 단어는 제가 익숙한 단어고, 수련도 해왔던 단어고, 지금도 그때 당시에도 수련을 하고 있던 그런 부분이고, 근데 이 치유라는 거, 이 치유라는 뜻은 제가 알고 있죠. 뭐 남을 치료하다, 그리고 아픈 사람을 낫게 해주다, 뭐 그런 뜻이 있겠죠. 그러면 이 치유하고 기공이 합쳐졌어요. 치유기공. 이 기공이 도대체 남을 낫게 하는 거랑 뭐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제 혼자 생각을 해봤는데, 뭐 혼자 생각은 이제 뭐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그게 정답은 아니니까 이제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 치유기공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걸까? 이 기공이 치유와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을까? 너무 이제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그 치유기공이라고 적힌 그 도장을 이제 올라가 봤습니다. 2층을. 그래서 이제 문을 열고 뭐 계세요, 계세요 이렇게 이제 불러보니까 이제 그 치유기공을 가르치는 이제 관장님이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관장님한테 아, 지금 이제 가다가 이제 간판을 봤다고, 치유기공이라는 간판. 그래서 도대체 치유기공이 뭡니까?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래서 이 관장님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 뭐 간단하게 기로서 남을 치유하는 겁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들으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아니, 치유, 치료 이런 거는 뭐 약으로 치료할 수 있고 아픈 사람을, 아니면은 뭐 의사가 돼야지 이제 남을 치료할 수 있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기로 치유할 수 있다는 말이 너무나 저한테는 이제 막 매력적으로 그렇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장님한테 아, 그러면 이 기로서 도대체 어떤 병을 치료할 수 있냐고 이제 제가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장님이 모든 병을 치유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너무 신기한 거예요. 모든 병을 치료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암 같은 병도 치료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아, 암도 가능하다고. 암도 뭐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는데 암도 치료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 정말이냐고 정말이냐고 다시 묻고 다시 물으니까 관장님께서 아, 진짜라고 정말이라고 그렇게 확신에 차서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옛날에 그렇게 의사가 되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었습니다. 의사가 돼서 아픈 사람을 돕고 뭐 가난한 사람을 치료비 안 받고 치료해주고 뭐 그런 좋은 의사가 돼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의사가 되려면 의과대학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뭐 인턴, 레지던트 그런 과정도 해야 되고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치유기공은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배워서 그렇게 기로서 그리고 또 뭐 어떤 병이든지 모든 병을 다 치료할 수 있다니까 이제 너무 신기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관장님한테 어떻게 하면 배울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관장님이 30만 원만 내면 가르쳐 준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가 이제 1980년대니까 30만 원이 그렇게 싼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 생각에 큰형도 이런 쪽에 관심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혹시 큰형이랑 같이 배우면 좀 싸게 해줄 수 있냐고 여쭤보니까 형제가 같이 배우면 50만 원까지 해준다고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60만 원인데 10만 원을 이제 깎아주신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마치 보물을 발견한 듯이 너무 기뻐가지고 집에 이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하고 큰형, 작은형을 이제 앉혀놓고는 이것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제 뭐 큰형도 들어보더니만 아, 진짜 흥미롭다. 자기도 배우고 싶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은 50만 원이라는 돈이 좀 크긴 크지만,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큰형이랑 저랑 이제 배워와서 부모님한테 기치료를 해드리면 뭐 부모님이 머리 아프고 어깨 아프고 그리고 뭐 배 아프고 뭐 이런 것들 병원에 가면 이제 병원비 내야 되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상태가 안 좋아지면 뭐 수술도 해야 되고 하는데 수술비는 훨씬 비싸니까 뭐 그것들을 상태 악화될 때까지 이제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바로바로 매일매일 그렇게 우리가 기치료를 해드리면은 충분히 이제 이 50만 원의 돈값은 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이제 드신 거죠. 그래서 부모님도 이제 생각을 해보더니만, 아, 그래, 그러면 50만 원을 해주겠다. 그 대신에 너희가 배워와서 부모님한테 이제 배운 대로 이제 기치료를 해달라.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당연히 해드린다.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저희가 이제 매일마다 그 도장에 가서 기치료를 배우고, 그리고 뭐 우리 둘이도 실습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이제 집에 와서 이제 부모님께 이제 기치료를 해드린 거죠. 이 기치료의 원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기를 이제 모으는데 이 손에다가 기를 모읍니다. 뭐 오른손이 됐든지 왼손이 됐든지. 그래서 만약에 뭐 이 마이크가 환부라고 아픈 사람의 그 아픈 부분이라고 하면 그곳에 손을 굳이 댈 필요 없이 손을 조금 떨어뜨린 상태에서 이 기를 쏴줍니다. 이 신기한 것이 만약에 겨울이면은 이 기를 쏘면은 여기서 김 같은 게, 하얀 김 같은 게 이렇게 쫙 나가는 것이 이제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모님한테 기치료를 해드리면은 뭐 원래는 어깨가 뻐근하다, 뭐 배가 아프다, 뭐 그러셨던 분이 이 기치료를 뭐 10분, 15분 정도 이렇게 해드리면은 진짜 뭐 끄뜬해졌다, 많이 나아졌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더욱더 확신이 들고, 야, 됐다. 잘 배웠다. 우리 좋은 걸 잘 배웠다. 우리가 이런 능력을 갖게 됐다. 이제 그런 이제 자신감도 들고 이제 굉장히 기뻤죠. 그리고는 저는 이제 대학교에 합격해서 대학교 1학년 신입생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대학교 1학년은 뭐 술 먹고 담배 피고 연애하고 당구 치고 그렇게 노는 학년이라고 이제 인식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뭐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생 때까지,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그렇게 뭐 술도 마시면 안 되고 담배도 피우면 안 되고 뭐 연애도 하면 안 되고 오로지 이 대학 입시만을 위해서, 뭐 물론 미성년자에서 이런 거를 하면 안 되는 그런 것도 있었지만 이 대학교 입시를 위해서, 대학교에 합격하기 위해서 그런 어떤 금욕 생활을 한 겁니다. 모든 것을 하면 안 되고 뭐 누리고 싶은, 즐기고 싶은 모든 것을 하면 안 되고, 그래서 대학교에 합격을 한 후에는 이 모든 것이 이제 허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담배도 펴도 되고 술도 마셔도 되고 그리고 당구도 쳐도 되고 연애도 해도 되고 놀다가 집에 늦게까지 들어가도 되고 그런 모든 것이 허용이 됐습니다. 완전히 성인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당시에 뭐 교회도 안 다니고 하는 그런 상태였으니까 담배도 피고 뭐 당구도 치고 술도 마시고 뭐 연애도 하고 미팅도 하고 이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뭐 매일마다 뭐 한 새벽 1시까지, 어떨 때 막 2시까지 밖에서 놀고 이제 그런 나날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날도 친구들하고 뭐 술을 마시고 당구장에서 당구를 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런 휴대폰이 없고 삐삐를 사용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이 삐삐가 뭐냐 하면은 이 모든 사람이 이 삐삐를 하나씩 이제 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집에서 제가 이제 집 전화로 이 삐삐를 칩니다. 삐삐를 만약에 뭐 큰형한테 삐삐를 칩니다. 집 전화로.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렇게 집 전화로 삐삐를 탁 치면은 큰형이 어디 있든지 간에 자기 삐삐에 이 집 전화번호가 딱 뜹니다. 그러면서 이제 삐삐 삐삐 이제 울립니다. 그러면 이제 큰형이 이 삐삐를 딱 보면은 이제 집 전화번호가 떠 있는 거죠. 아, 그러면은 누군가 이제 자기한테 이제 집으로 전화를 해달라는구나 이렇게 알고는 뭐 공중전화나 아니면은 밖에 있는 뭐 다른 가게의 전화로 이제 전화를 하는 겁니다. 이제 이게 삐삐인데 그 당시에는 이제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삐삐를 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삐삐를 차고 이제 당구를 치고 있었는데 이렇게 삐삐가 온 겁니다. 삐삐 삐삐. 그래서 이렇게 딱 전화번호를 보니까 집 전화번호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당구장에 있는 전화로 이제 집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시간이 한 1시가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집으로 전화를 딱 하니까 이제 큰형이 전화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형이 이제 삐삐를 친 거죠. 저한테 전화를 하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전화로 큰형한테 그래, 형 무슨 일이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큰형이 아주 이렇게 좀 아주 이제 낮은 목소리로, 작은 목소리로 빨리 집에 온나, 빨리 집에 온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엔 잘 못 알아들었어요. 뭐라고 이렇게 하니까 큰형이 빨리 집에 오라고, 빨리 집에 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뭔 일인데, 무슨 일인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큰형이 묻지 말고, 묻지 말고 빨리 집에 와, 빨리 집에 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왜 도대체 무슨 상황이지? 그런 상황이 저는 그 평생에 처음 겪어봤어요. 그런 상황을. 그래서 제가 이제 알았어 하고는 이제 친구들한테도 먼저 간다고 얘기하고는 택시를 잡아서 이제 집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택시 안에서 이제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 아, 이거는 집에 강도가 든 것이다. 집에 강도가 들어가지고 이제 부모님을 다 이제 묶어놓고, 묶어서 꿇어 앉혀놓고, 이제 근데 이제 큰형이 조심스럽게 이제 강도가 뭐 다른 곳에 뭐 갔든지 주방에 갔든지 아니면은 뭐 주의하지 않는 틈을 타서 나한테 몰래 전화를 하는 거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막 싸움을 많이 했고 뭐 합기도도 하고 막 이러니까 큰형이나 이제 우리 집 식구들이 저의 어떤 격투 실력이 필요한 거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아, 그러면 내가 이제 들어가서 이 우리 식구를 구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택시 안에서 막 상상을 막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강도가 아마 두 명일 것이다. 강도 손에는 아마 칼이 들려져 있을 것이고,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러면 방문을 팍 열고는 일단은 칼을 든 강도의 그 칼을, 그 손을 발로 팍 차고, 앞차기로 차고, 그리고 엎어치기로 바닥에 메어 꽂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강도는 뭐 돌려차기로 복부를 차고, 그 다음에 뭐 주먹으로 얼굴을 때리고, 뭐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런 막 시뮬레이션도 막 돌려보고 막 그렇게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택시가 집에 탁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그런 상상은 했지만 이게 뭐 확실히 100% 그렇다라고는 이제 장담을 저도 이제 확신을 할 수 없으니까 한 85% 그럴 가능성이 있겠다 그러면서 이제 준비를 한 거죠. 그런데 이제 대문을 이렇게 탁 대문을 보통 밤에는 잠궈 놓잖아요. 밤에는 잘 때. 근데 대문을 딱 하니까 이제 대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확신이 확 드는 겁니다. 아, 이 강도가 들어왔으니까 강도가 들어오면서 대문을 잠가놓고 들어오진 않잖아요. 대문을 열어놓고 들어오고, 그리고 또 저희는 이제 정문이 있었으니까 이제 밖에 대문을 열고 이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이 문이 있었어요. 현관문이 있었어요. 그거를 딱 돌려보니까 거기도 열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100% 이제 확신이 드는 거죠. 아, 진짜 이 강도가 들었다. 그래서 아까 생각대로 그렇게 차고 때리고 칼부터 제압하고 그런 생각을 내가 그렇게 내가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굳히는 거죠. 그리고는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그 현관문을 탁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깜깜하죠. 이제 거실이 깜깜하고, 그러니까 이제 아, 제 생각대로, 아, 내 생각대로 지금 부모님 방에다가 사람을 다 묶어놨구나. 부모님도 묶어놓고 뭐 큰형 작은형도 뭐 거기에 뭐 묶였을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이 방문을 열고 들어가서 내가 일단 칼을 들고 있는 그 손부터 내가 발차기로 돌려차기로 일단은 차서 그 칼을 떨어뜨려야 되겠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이제 그리고는 이제 부모님 방 문을 이 손잡이를 돌려서 싹 열고 들어간 겁니다. 여러분, 과연 이 부모님 방에는 어떤 광경이 펼쳐져 있었을까요? 그래서 그 부분부터 제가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